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 만군의 하나님, 우리를 위로하시고 주님의 얼굴을 비추소서. 그러면 우리가 살아납니다. 시편 80편 19절입니다. 우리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시니 곧 위로부터 오는 빛이시다. 이 빛은 어둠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비출 것이다. 누가복음 1장 78절로 79절입니다. 주님께서 우리 앞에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다. 주님께서는 아직 옮겨져야 할 산들이 있음을 아십니다. 주님께는 또 우리를 피곤하게 만들 불쾌한 일도 알고 계십니다. 하여 주님께서는 해결하실 것입니다. 그리고 마침내 주님의 빛이 모든 어둠 속을 비출 것입니다. 크리스토프 블룸하르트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